자, 직독직해 영어회화 서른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각자 부담하자. 자, 우리가 역시 이제 요새는 우리나라도 어, 각자 어, 이게 지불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각자 부담하자라는 표현을 어, 이 여러 가지 또 표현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부터 살펴보면, 살펴보면요. Let's go Dutch. Let's go Dutch. 이 Dutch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Dutch. 이 Dutch라는 단어는 어, 네덜란드라는 의미거든요. 네덜란드라는 의미인데, 뭐 사실 이 네덜란드라는 어, 그 나라에서 뭐 각자 pay하는 걸 아주 좋아했나 봐요. 자, 그러니까 Let's go Dutch 하면은 뭐 네덜란드로 가자가 아니라 어, 이 각자 부담하자, 각자 부담하자가 되죠. 자, 우리말에 더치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더치페이. 더치페이가 바로 이 Let's go Dutch에서 어, 이 나왔는데, 이 사실은 이 원어민들은 이 더치페이라고 하면은 거의 못 알아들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Let's go Dutch. 이 Let's go라는 말 자체가 가자라는 뜻이죠. 가자. 근데 네덜란드로 가자, 더치로 가자가 아니라 Let's go Dutch 하면은 어, 각자 부담하자. Let's go Dutch. Let's go Dutch. 자, 그리고 이 halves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halves라는 단어. 자, 이 halves는 복수형이고요. 이 단수는 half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half. half, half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half라는 단어에서 L 발음이 잘 안, 어, 나지 않습니다. 마치 묵음하고 비슷해요. 묵음하고 비슷한데, 자, 근데 이 half를 어, 복수형으로 쓰면은 H A L V E S라고 역시 이번에는 halves. 이때는 L 발음이 나는 듯도 합니다. 자, 이 half란 단어가 반입니다. 반. 어, 이 절반을 의미하는데요. 절반을 의미하는데 halves 하면은 어, 복수에서 반쪽들이 되겠죠? 자, half 있고 반, halves. 자, 그러면 반쪽들. 자, 그러면 let's go halves. Let's go halves. 자, let's go 아까 나왔던 그 문장이죠. Let's go 가자인데 halves. 반들로 가자. 반쪽들로 가자. 라고 하면 역시 어, 각자 부담하자라는 말이 되고요. Let's go halves. Let's go halves. 자, 반씩 부담하자. 세 번째 표현이 있거든요. Let's go half and half. Half 여기 있죠? 어, and는 그리고니까 어, half하고 half로 가자. 반반 가자. 우리말로는 반반으로 가자. 반반으로 어, 가자. 자, let's go 여기 있으니까요. Let's go half and half. Let's go half and half. Let's go half and half.
자, 물론 이 영국식 발음은 half라고도 합니다. 우리말, 우리말에 이제 축구에서 하프타임이라는 게 있죠. 어, 그래서 half라고도 하는데, 어, 그 영국 영어에서는 half라고 하지만, 어, 미국 영어에서는 어, half라고도 좀 많이 합니다. half. 이렇게. half는 영국 영어에서 많이 쓰고 half는 어, 미국 영어에서 많이 쓴다. 이렇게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Let's go half and half. 자, 그리고 네 번째 표현이 있습니다. Let's go fifty fifty. 자, 이 계속 let's go가 나오는데요. 가자라고 하는데 fifty fifty. 자, 그래서 오십 대 오십으로 가자. 오십 대 오십으로 가자. Let's go fifty fifty. 자, 따로 설명 안 드려도 알 수 있는 표현이고요. Let's go fifty fifty. Let's go fifty fifty. 자, 그리고 마지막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Let's split the bill. 자, 이 bill에 하면은 어, 우리말로는 고지서가 적당하거든요. 고지서. 자, 근데 뭐 이, 어, 이렇게 집에서, 어, 가정에서 뭐 전기요금이나 수도요금 뭐 이런 것도 고지서고요. 어, 그리고 이제 여기 식당에서, 식당에서는 어, 계산서가 되겠죠. 계산서. 계산서가 되는데, 자, 여기 bill인데, 자, split 하면은, 어, 쪼개다. 자, 동사로 쪼개다라는 뜻이 있고, 그리고 share는 나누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물론 둘 중에 하나만 어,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let's split, split the bill. Let's split the bill. 자, 그러면 split이 쪼개다, 나누다니까 어, 쪼개자, 어, 이 고지서를 혹은 계산서를. Let's split the bill 하면은 쪼개자 계산서를. 자, 이렇게 이해하시고요. 그 다음에 split 말고 share를 넣을 수도 있죠. Share를 넣으면 let's share the bill. Let's share the bill 하면은 나누자, let's share, 나누자 어, 고지서를 혹은 식당 계산서를. Let's share the bill. 자, 이래서 여러 가지 표현을 살펴봤는데요. 자, 처음부터 다시 하면요. Let's go Dutch. 각, 각자 부담하자. 부담하자. Let's go Dutch. 그리고 두 번째로 Let's go halves. Let's go halves. 자, 그 다음 Let's go half and half. Let's go half and half. 자, 그리고 Let's go fifty fifty. Let's go fifty fifty. 자, 그리고 마지막 어, 표현이 있었죠. 동사가 두 개 있었는데 Let's split the bill. 자, 처음에 Let's split the bill. 자, 그러면 쪼개자 어, 게, 어, 계산서를 혹은 나누자. 자, 그리고 두 번째 동사도요. Let's share the bill. Let's share the bill. 자, share가 나누다 뜻도 있고 뭐 공유하다 뭐 같은 말이지만 또 많이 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몇 가지 살펴, 어, 표현을 살펴봤는데요. 각자 부담하자, 뭐 나눠서 내자, 다 같은 말이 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